안녕하십니까. 중학수학 플랜B 저자 이형욱입니다. 오늘 강의는 평행선과 닮음에 관한 사항입니다. 여러분, 어, 평면 도형에서 평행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혹시 동위각과 엇각이 생각나지 않나요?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평행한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평행선에 의해 만들어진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는 각각, 즉 동위각끼리 엇각끼리 같습니다. 이. 서로 다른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두 직선에 의해 만들어진 동위각 또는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합니다. 삼각형 내부의 평행선은 닮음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다고요? 삼각형이 어떻게 평행선이 존재하냐고요? 여기서 말하는 평행선은 삼각형의 어느 한 변과 평행한 선분을 말합니다. 더불어 아래 그림과 같이 서로 닮음인 두 삼각형, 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를 그려 꼭지점 A와 D를 겹쳐보아도 삼각형 내부의 평행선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닮음인 두 삼각형의 밑변 이에프와 비씨가 서로 평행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동위각 각 에이이에프와 각 B, 그리고 각 에이에프이와 각 C의 크기가 같기 때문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이번엔 다른 꼭지점을 겹쳐보겠습니다. 일 번의 경우 두 변 이에프와 에이씨가 평행하며 이 번의 경우 두 변 디이와 에이비가 평행하다는 사실 다들 캐치하셨죠? 마찬가지로 동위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두 선분은 평행합니다. 여러분, 엇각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과연 두 삼각형을 어떻게 배치해야 어, 평행선의 엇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다음과 같이 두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의 꼭지점 A와 D를 겹친 후 삼각형 디이에프를 거꾸로 세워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삼각형의 두 밑변 이에프와 비씨가 평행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엇각, 각 이에프에이와 각 C, 그리고 각 에프이에이와 각 B의 크기가 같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음 그림에서 서로 닮음인 두 삼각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닮음 조건이 무엇인지도 말해 보십시오. 어렵지 않죠? 평행선의 동위각과 엇각이 같으면 어, 두 선분이 평행하다는 사실만 알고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잘 살펴보셨나요? 그럼 삼각형에 대한 평행선의 닮음에 관한 어, 사항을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행선의 동위각과 엇각 그리고 닮음비의 개념을 떠올리면서 다음 내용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선분 디이와 비씨가 평행할 경우 각 에이디이와 각 에이비씨 그리고 각 에이이디와 각 에이씨비가 동위각으로 같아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디이는 닮음입니다. 따라서 아래와 같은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마찬가지로 두 선분 디이와 비씨가 평행할 경우 각 이디에이와 각 에이씨비 그리고 각 디이에이와 각 에이비씨가 엇각으로 같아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이디는 닮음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아래와 같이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음, 삼 번의 경우는 조금 복잡하군요. 우선 보조선 이에프에 초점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사각형 디비에프이가 평행사변형이란 거 다들 캐치하셨나요? 즉, 두 선분 디비와 이에프의 길이는 서로 같습니다. 이제 변의 길이가 각각 어, 소문자로 에이비, A, B-인 삼각형을 찾아 서로 닮음인지 확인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야 닮음비가 A 대 A-는 B 대 B-임을 증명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음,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두 삼각형, 어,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이에프씨가 닮음이군요. 그렇죠? 따라서 아래와 같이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사 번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보조선 이에프에 초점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사각형 디비에프이는 평행사변형입니다. 즉, 두 선분 디비와 이에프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뜻이죠. 그리고 각 C는 공통, 두 각, 각 A와 각 씨이에프는 동위각으로 그 크, 크기가 같아 어, 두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이에프씨는 닮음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어, 비례식 A 대 A-는 B 대 B가 성립합니다. 내용이 너무 많은가요? 혹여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 다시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끔 길이에 대한 비례식을 마치 수학 공식처럼 암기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수학이 암기 과목이 아니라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길이에 대한 비례관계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떤 두 삼각형이 닮음인지 찾아내는 것입니다. 닮음인지만 확인하면 손쉽게 비례식을 도출할 수 있거든요. 이 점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즉, 비례관계로부터 평행선을 찾아보자는 말이죠. 다음 보기에서 길이의 비례관계 A 대 A-는 B 대 B가 성립하면 두 선분 디이와 비씨는 평행할까요? 네, 맞습니다. 비례식이 성립하면은 두 선분 디이와 비씨는 평행합니다. 주어진 그림 속에서 닮음인 두 삼각형을 찾은 후 평행선에 대한 동위각과 엇각의 개념을 적용하면 어렵지 않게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 날 때 각자 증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삼각형의 평행선과 관련하여 여러가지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질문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도형의 닮은 비를 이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일 번의 경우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디이가 닮음이므로 다음과 같은 비례식이 성립합니다. 그렇죠? 도출된 방정식을 풀면 음, x는 삼분의 이십, y는 사가 됩니다. 어떠세요? 할만하죠? 이 번은 각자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난이도를 좀 더 높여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질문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닮음처럼 보이는 삼각형을 모두 찾아보십시오. 찾으셨죠? 이제 짝지어진 삼각형의 대응변을 찾아 닮은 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보아하니 대응변에 대한 길이의 비는 이 대 일이군요. 즉, 두 삼각형, 어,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아이에이치는 닮음입니다. 따라서 평행한 두 선분은 바로 디이와 에이치아이입니다. 할만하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질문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닮음인 두 삼각형을 찾아 엑스, 와이에 대한 비례식만 도출하면 게임 끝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풀이 과정을 천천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난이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질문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어, 닮음인 삼각형을 찾아 엑스, 와이에 대한 비례식만 도출하면 게임 끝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풀이 과정을 천천히 확인해 보십시오. 어떠세요? 할만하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질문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어렵나요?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점 C를 지나고 선분 에이디와 평행한 직선과 선분 비에이의 연장선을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을 점 이로 놓아보십시오. 어떠세요? 이제 닮음인 삼각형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두 삼각형, 어, 삼각형 비에이디와 삼각형 비이씨가 닮음입니다. 이제 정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풀이 과정을 천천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도형의 닮음과 관련하여 꽤 많은 문제를 풀었는데 어떠세요? 할만하세요? 닮음과 관련된 문제에서는 구하고자 하는 값을 기준으로 닮음 도형을 찾는 것이 문제 해결의 관건입니다. 만약 닮음 도형을 찾기가 어렵다면 적당한 보조선을 그어보십시오. 그럼 한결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평행선 사이에 있는 선분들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평행선 엘, 엠, N에 대하여 엑스, 와이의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분 에이이와 에프에이치는 평행합니다. 음, 보아하니 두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디이가 닮음이군요. 그렇죠? 대응변에 대한 비례관계를 확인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손쉽게 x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번엔 보조선을 그어 그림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점 C를 지나고 어, 선분 에이디와 평행한 선분 씨아이를 그을 경우 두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씨아이이는 닮음입니다. 음, 대능변에 대한 비례관계를 통해서도 x의 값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사각형 디비씨아이가 평행사변형이 되어 선분 디비와 선분 아이씨의 길이는 모두 사로 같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사각형 에이에프지아이, 에이에프지씨가 평행사변이므로 x는 y랑 크기가 같고 값은 십오입니다. 역시 닮은 비를 활용하니까 손쉽게 엑스와이의 관계를 어, 도출할 수 있고 그와 더불어 엑스와이의 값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비례관계를 도출해 볼까 합니다. 너무 막막해 할 것 같아서 다음과 같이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질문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두 사각형, 어, 사각형 에이에프지씨와 사각형 씨지에이치이가 평행사변형이므로 다음 등식이 성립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앞서 도출한 비례식에 선분 에이씨 대신에 에프지를, 선분 C 대신 지에이치를 대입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제 답을 찾은 것 같죠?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 외에도 평행선에 대한 길이 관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 일부터 사까지에 대하여 세 직선 엘엠엔이 평행할 때 비례식 A 대 A-는 B 대 B-가 성립합니다. 물론 보조선을 그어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증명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허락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이와는 반대로 다음 그림 일부터 사까지에 대하여 비례관계 A 대 A-는 B 대 B-가 성립할 경우 세 직선 엘엠엔이 서로 평행하다는 사실도 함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강의를 마칠 시간이네요. 엔딩 화면으로 오늘 배웠던 내용을 띄워드릴 테니까 각자 화면을 보면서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